안녕하세요. 르하임 스터디 카페 동탄솔빛나루점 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하임 동탄솔빛나루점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정액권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장하시기 전에 정액권을 구매하기 위해서 매장 입구에 있는 입실 키오스크로 가시기 바랍니다. 입실 키오스크의 중간을 보시면 정액권 메뉴가 있는데 클릭을 하시고 정액권 구입을 클릭하시면 요금표가 나옵니다. 가로친 하단에는 시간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에 따라 빨간색 글씨는 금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인이 정액권을 구매해서 공부한 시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200시간 20만원 정액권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본인 인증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번호 입력 화면이 나오는데 본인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등록 완료를 누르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가 나오고 휴대폰 본인 인증 요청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동의함을 클릭하시면 본인의 휴대폰으로 4자리의 인증번호가 문자 메시지로 날아옵니다. 본인의 핸드폰에서 문자 확인 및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금으로 결제할지 아니면 카드로 결제할지 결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카드 결제로 진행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은 일시불로 선택하시고 IC카드를 꽂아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뜨면 하단에 보시면 카드 투입구라고 있는데 카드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으신 뒤 5만원 이상이기 때문에 서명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카드 결제가 완료되며 확인 후 결제를 진행한 카드를 잘 챙기시고 본인 핸드폰에서 카카오톡을 열어 르하임 스터디 카페 동탄솔빛나루점에서 온 카카오톡을 확인하신 후 메시지 중 맨 하단에 입장 바코드 URL을 클릭하시면 바코드가 나옵니다. 이상으로 르하임 동탄솔빛나루점의 정액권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